안녕하세요. 아이고, 타가. <laughs> 누나 잘 지내십니까? <clears throat> 영우는 안 자고 뭐하니? 진호 hi. 네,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. 준원이 hi. 아, 이제 아이고, 민호. <laughs> 우리 민호 형 들어오셨군요. 저도 이제 자려고 하다가 조금 적적해서, 아예 아프다뇨. 전혀 아프지 않습니다. 전혀 아프지 않아요. 희상이 형. 그냥 씻어야 되는데 씻기 전에 그냥 한, 예, 아직 안 씻었어요. 예, 조금 지쳐서 소파에, 소파에 잠깐 누워 있습니다. 그냥 이렇게 몇몇 분들과 잠시나마 소통을 하고자 켜봤습니다. 네. <laughs> 너무 좋지. 아, 나의 엔돌핀 민호 형. 아, 목소리가 쉰 것 같죠? <clears throat> 오늘 <clears throat> 노래를 좀 많이 해가지고 예. 오늘 노래를 많이 했어요. 어, 침대 아닙니다. 침대 아니에요. 씻기 전에 잠깐 켜봤습니다. 안녕. 철민이 hi. 예. 노래하는 게 지겹다뇨. 아유, 그것 때문에 사는데. 야위지 않았습니다. 제가 지금 이제 곧 오히려 살이 쪘어요. 지금 칠십, 칠십 킬로그램예요. <clears throat> 칠십 킬로그램예요. 칠십 킬로그램. 살 빼야 되는데. 아, 미스터 트롯 할 때가 육십육 킬로그램였으니까 꽤 쪘죠. 어. 피곤한데 심심해서 켰어요. <laughs> 예, 뽕숭아 학당에서 지난주에 도란도란, 지난주가 아니구나, 이번 주구나. 이번 주에 도란도란 디노쇼 했죠. 예, 거기에 이 회분으로 다음 주에도 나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예, 다음 주도 기대해 주십시오. 네, 건강 챙기면서 일할게요. 걱정하지 마십시오. 아이고, 경민이구나. 경민이 활동 잘하고 있지? 다 알고 있다, 형이. 응. 잘.
음. 그죠, 형? 아, 도란도란 너무 좋았어. 그게 저희가 요즘에 그 콘서트도 그렇고 경연이 끝나고 나서 앵콜이라는 소-, 그 함성을 들어본 게 거의 한 이 년 만인 것 같아요. 앵콜을, 와, 그 앵콜, 가수는 입금될 때보다 앵콜 많이 나올 때가 좋습니다. 예, 도란도란 너무 좋았죠. 음, 다음 주에 또 우리 멤버들이 노래 아직 방송 안 나간 멤버들 방송분 나갈 것 같고요. 음. 그리고 여기 원래 끈이 없대요. 이게 끈이 없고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돼 있대요. 예. 팬이 팬분이 보내주신 거. <clears throat> 눈살 찌푸리지 않을게요. 이게 습관이 돼가지고 옛날 안경, 원래 안경을 쓰는 사람인데 요즘에 안경을 안 쓰고 다니니까 그렇다고 또 렌즈를, 렌즈를 또 안 좋아해요 제가 또. 음, 콘서트 때 같이 연주하고 싶네요. 아, 정말 바라는 바입니다. 수영아 hi. 야, 그래. 애 키우느라 고생 많다. 힘내라 정현. 음, 오늘 주말극에 가, 제 얘기가 나왔나요? 그게 무슨 말이지? <clears throat> 어, 제가 알기로 콘서트가, 콘서트가 유월, 유월 중순이나 말에 재개가 된다고 들었는데 잘 모르겠네요. 뭐 어떻게 될지. 음, 조금, 조금만 기다려봅시다. 아, 콘서트 빨리 하면 좋겠다. 근데 콘서트를 해도 또 함성을 못 듣겠죠? 함성을 들을 수가 없어요. 그냥 박수로 대신해야 되는 상황이라. 광자매에서 오빠 얘기 나왔어요. 어, 광자 드라마, 그 케이비에스 드라마 말씀이신가? 음, 우와, 찾아봐야겠네.
떼창하고 싶다. 그죠? 하, 저희도 떼창 듣고 싶습니다. 근데 이제 얼마 전에 그 도란도란 디너쇼에서 팬분들과 같이 호흡할 수 있어서 진짜 너무너무 좋았어요. 저희 멤버들 다 아주 그냥 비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비가 오든 말든 그냥 뭐 그냥 아주 그냥 뭐 그냥 아 너무 좋았어요. 광자매에서 찐이야 여러 번 나왔어요. 아이고 광자매 제방 봐야겠다. 아, 다들 늦게 주무시네요. 지금 열두 시 이십 분. 함성을 녹음이라도 좀 틀어달라 하자. <laughs> 와 대박이다 진짜. 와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하지? 우리 형 진짜 천재인 것 같아. 그러네. 녹음해가지고 함성 틀면 되겠네. 그거 스피커로. 그거라도 우리가 좀 우리를 위해서 좀 우리라도 좀 들읍시다. 아 참네. 대박이야. 아 민호 형 천재야. 예, 오늘 노래를 좀 연습하느라고 많이 해가지고. <clears throat> 알겠습니다. 광자매 꼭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 발라드 못해요. 발라드가 잘 안 돼요. 예. 저도 기분 좋으려고 켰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이렇게 얘기 들으면 기분 좋아지니까.
꼰대.
꼰대. 이제 씻어야죠. 아유, 샤워하고 자야죠. 네, 부산 가고 싶네요, 진짜. <laughs> 아, 제 카톡 소리예요, 꼰대. <laughs> 아, 민호 형 있는데 대놓고 민호 형한테. 아유, 미안해요, 민호 형. 음. 제 카톡 소리입니다. 이렇게 그 카고, 카톡에 기본 설정으로 돼 있는 거든, 돼 있던데? 그거 꼰대. 아. <laughs> <laughs> 왜 꼰대 좋은데 왜 바꾸라 그래? 꼰대 좋은데. 꼰대 라떼야, 란데 꼰대야, 라떼 꼰대 꼰대 라떼. <laughs> 창원, 네, 아이고 창원 어디든 못 가겠습니까? 이게 좀 상황이 풀리면 어디든 가서 공연하고 호흡하고 싶습니다. 아, 너무 답답해요, 저희도. 울산, 창원, 뭐 어디든 경주, 포항, <clears throat> 안동, 대구, 마산, 구미, 네, 어디든 순천, 예, 머지않아 만납시다. <clears throat> 소리가 안 들려요? 왜 안 들리지? 사천. 전부 갔던데요, 활동하면서. 활동하면서 어, 안 가본 데가 없는 것 같아요. 울릉도 빼고 다 가본 것 같은데. 음, 울릉도 빼고. 네, 언젠가 모두 만나게 됩니다. 그때까지 다들 안녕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. 그냥 잠깐 기분 좋으려고 들어왔습니다. 기분 좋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어, 여러분도 조금이나마 기분이 좋으셨길 바라봅니다. 자, 이제 시간이 늦었으니 자야겠죠? 열두 시 이십오 분이네요. 다들 안녕히 주무시고 내일 힘찬 월요일 되시기 바랍니다. 사랑해요, 형. 정말 사랑합니다, 형님. 잘 자요, 여러분. 저도 이제 씻고 갈게요.
안녕. 안녕히 주무세요. 어, 눈도. 잘 자요. Good night. Good night, everyone. 뿅. 네, 또 라이브 할게요. 안녕.